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올라오는 친근한 식재료 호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호박, 그냥 맛있는 채소라고만 생각하셨나요? 사실 호박은 우리 몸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진 훌륭한 식재료입니다. 첫 번째, 호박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. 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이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항산화 작용은 유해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호박의 노란색을 띠게 하는 이 베타카로틴은 늙은 호박보다 풋호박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죠? 두 번째, 호박은 눈 건강에 좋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비타민 A는 시력 보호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야맹증이나 안구 건조증 같은 눈 관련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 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호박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호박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. 환절기나 겨울철에 호박을 섭취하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호박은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. 호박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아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호박에 함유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하여 붓기를 빼는 데도 효과적입니다. 이렇게 호박은 항산화, 눈 건강, 소화, 면역력 강화, 다이어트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호박, 오늘 저녁 식탁에 호박 요리 한 가지 추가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